네, 안녕하십니까. 농부 황소입니다. 예, 오늘은 아, 복숭아 아, 주지의 유인의 중요성과 어, 주지를 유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뒤에 보이는 요 복숭아가 여기도 한 그루 있고 요쪽에도 한 그루 있죠. 두 그루가 있는데 <clears throat> 이 두 그루는 같은 품종이고 같은 시기에 심었습니다. 지금 약 한 오 년차 정도 되는 어, 복숭아 나무인데 어, 중만생종입니다. 팔월 한 이십 일경에 수확하는 어, 복숭아인데, 아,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제가 뒤에 있는 나무는 그 주지를 유인줄로 인해 가지고 이렇게 유인을 했는데, 앞에 있는 나무는 어, 유인을 했었는데 이 줄이 끊어지면서 어, 이렇게 유인이 안 되고 위로 이렇게 하늘로 많이 솟았습니다. 주지는 보통 한 사십오 도에서 한 오십 도 각도로 이렇게 주지를 유인하는 것이 가장 좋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것처럼, 어, 주지의 각도가 거의 뭐 육십 도, 육십오 도 가까이 이제 섰는데, 이렇게 되면은 나무는 잘 큽니다. 이 복숭아 나무는 이 곧바로 섰을 때 가장 잘 크겠죠. 하늘로 올라가면서 정부 우세성도 있고 하니까. 그러나 이게 누워지면은 나무는 조금 덜 자라지만, 그러나 이제 수세가 안정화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주지가 곧게 섰는 거랑 사십오 도에서 한 오십 도 정도 이렇게 누워 있는 거랑 차이점이 있습니다. 복숭아는 보통 사십오 도에서 한 오십 도 각도로, 아, 주지를 유인해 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장가지 발생률도 많고, 또 이제 복숭아가 이제 성장하면서, 어, 비대해지면서 복숭아도 훨씬 더 가가 더 굵어지거든요. 지금 이 상태는 나무는 잘 자랐지만 장가지 발생이 적고, 그렇게 되면 또 내년에, 어, 또 복숭아 좋은 품질의 복숭아를 수확하기가 힘들겠죠. 지금도 보시면은 뒤에 있는 복숭아는, 아, 나중에 보여드리겠지만 가가 조금 더 굵습니다. 앞에 있는 나무보다. 그러나 나무는 앞에 있는 나무가 더 잘, 더 잘 자랐어요. 복숭아는 나무를 키우는 게 아니고 복숭아 열매를 키우는 것이기 때문에, 예, 그 복숭아 그 열매, 가시를 키우는데, 아, 집중하는 그러한 기술들이 필요합니다. 음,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이 줄이 끊어져 가지고 이것을 제가 미처 손을 못 보고 그대로 방치했더니 나무가 이렇게 하늘로 치솟아 버렸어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이 주지를, 아, 유인하는, 아, 방법을 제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물론 이제 일, 이 년 차, 이, 삼 년, 이, 삼 년 차의 복숭아 나무는 아주 그, 저 가지가 가늘기 때문에 쉽게 이렇게 유인이 가능하지만, 오, 육 년 차에 접어들면은 복숭아 나무가 이미 이제 좀, 어, 딱딱해졌다고 할거나 그렇게 됐기 때문에 유인을 잘못하면은 이 가지가 부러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지를 부러뜨리지 않고 제가 이제 이 주지를, 어, 유인하는 방법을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는 바와 같이 뒤에 있는 나무는 약 한 사십오 도 정도로 이렇게 주지가 유인이 잘 되어 있죠. 처음에 이제 유목기 때 이 줄을 이용해 가지고 이제 가지를 사십오 도로 눕혀 놓았습니다. 지금 현재 보면은, 아, 장가지 발생도 좋고, 그리고 과일의 크기도 나름, 예, 잘 성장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이쪽 편에 있는 나무는 주지가 거의 한 육십, 육십오 도 가까이 이렇게 서버렸잖아요. 키는 이렇게 많이 컸어요. 나무는 잘 커요. 그런데 과일은 저기 뒤에 있는 나무의 과일보다는 크기가 조금 적어요. 아, 이렇듯이 이제 그 주지를 이렇게 사십오 도에서 오십 도 정도로 유인하는 것이 좋은데, 어, 이렇게 큰 가지를 줄을 그냥 당겨서, 어, 유인하게 되면은 이 Y자형 여기서 가지가 부러질 경우가 굉장히 많이 생깁니다. 이 부분은 굉장히 약하거든요. 이 부분을 그냥 잡아당기면은 가지가 이렇게, 어, 갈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주지를 유인하기 전에 이렇게, 어, 단단한 끈으로 이쪽과 반대편의, 어, 나무 가지를 서로 이제 연결을 해서 이쪽 편에, 어, 주지를 잡아당겨서 이제 유인을 하더라도, 어, 밑둥치에 있는 Y자형 가지에서 가지가 이제 갈라지지 않도록 그렇게 방치를, 어, 준비를 해놓고 이제 주지를 당겨 주어야 됩니다. 그리고 주지에 그 끈을 묶을 때에도 이 주지를 감싸듯이 동여 메어서 주, 그 끈을 묶으면은 이렇게 이제 그 나무 가지를 이렇게 움푹하게 이렇게 패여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어, 그 주지를 이렇게 돌려서, 어, 줄을 묶지 말고, 아, 부드러운 줄로 이렇게 이제 여유 있게 이렇게 공간을 두면서 묶어줘야, 아, 나무 주지에 흠집이 가지 않습니다. 네, 주지를 이렇게, 어, 줄을 이용해서, 어, 이렇게 사십오 도 각도로 이렇게 유인을 해 주었습니다. 음, 또 물론 이제 이게 그 해가 지나가면서 복숭아 무게에 의해서 또 가지가 또 밑으로 처지는 경우도 있어요. 어, 밑으로 처질 때는 또 이제 지주, 지주대를 세우든지 우산식 그 지주대에서 와이어를 이렇게 묶-, 묶어 준다든지 그런 역할을 해서 항상 주지는 사십오 도에서 오십 도 정도 유지하는 것이 가장 좋다고 합니다. 자, 어, 이제 거의 적과도 마무리되고 이제 그 조생종은 벌써 이렇게 복숭아가, 어, 출하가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희는 거의 다 중만생종이기 때문에, 어, 칠월 말, 어, 팔월 말 되어야 수확을 하는데, 지금부터 이제 가의 비대가 또 이 차 비대가 또 시작되겠죠. 저희 집 복숭아는 거의 뭐 복숭아가 거의, 어, 어른 주먹만하게 이렇게 성장을 하게 되는데, 아, 복숭아를 크게 키우는 여러 가지 방법들을 잘 연구하셔서, 아, 맛있고 건강한 복숭아 생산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주지 유인의 중요성과 주지 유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올해도 복숭아 농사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